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령과 기도 20번째 시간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려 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중국의 마오쩌둥이 집권하던 시대에 문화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선교사들에게는 추방 명령이 내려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떠나던 한 선교사님이 중국 교회의 훌륭한 지도자로 성장한 중국 목사님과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했습니다. 앞으로 많은 환난과 핍박이 몰려올 텐데 견딜 수 있겠소? 그랬더니 그 중국 목사님이 가만히 마시던 차를 바라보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선교사님, 이 차가 뜨겁죠? 그러면서 차 티백을 들었습니다. 이 티백이 뜨거운 물속에 들어갔다고 해서 그 맛을 잃었나요? 아마도 뜨거운 물속에서 진짜 맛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저는 이 신앙이 진실이라는 것을 이 환난 속에서 주님 앞에 입증해 보이겠습니다. 그런 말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 선교사님들이 수십 년 후에 다시 중국이 열려서 중국에 들어가는 일이 있었죠. 그랬더니 보통 선교사님들이 생각했을 때에는 중국의 교인들이 급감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결코 그렇지 않았죠. 이전보다, 문화혁명이 일어나기 이전보다도 수십 배의 중국 성도들이 늘어나는 역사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뜨거운 물에 담겨진 그 티백이 오히려 더 진한 맛을 내듯이 중국 교회에 환난이 왔지만 그 환난이 더 참된 신앙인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역경을 이겨냅니다. 우리가 참된 신앙을 갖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고난이 우리에게 왔을 때 결코 회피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지요. 1차, 2차, 3차 선교여행 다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도 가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이겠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결박과 환난이 있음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자 그 사명에 순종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과정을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사도 바울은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과 만나서 석별의 정을 나누었죠. 그리고 배를 타고 고스라고 하는 곳에 갔고 이튿날 로도에 이르렀고 거기서부터 바다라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들은 소아시아 남쪽 해안에 있는 섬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섬들을 거쳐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타고 두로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로에서 일주일을 머물면서 예수 믿는 제자들을 찾아 그들과 교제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두로에 있는 제자들이 기도하던 중에 성령의 감동함을 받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환난과 결박이 있을 것이다 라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아끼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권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권면은 이중 확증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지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확증을 허락하여 주시죠. 사실 예루살렘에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만 주셨던 성령님의 음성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두로라고 하는 곳에서 이곳에 있었던 제자들이 동일한 음성을 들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결박과 환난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들의 권함을 듣지 않았죠. 오히려 그들을 안심시키고 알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예루살렘으로 가겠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본문 7절을 보면 사도 바울 일행은 두로를 떠나서 돌레마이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 믿는 형제들을 만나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더 머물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루 후에 다음날 8절을 보면 가이사랴에 도착하게 되지요. 가이사랴는 항구 도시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려면 꼭 가이사랴에 도착해서 거기서 한 2, 3일 길을 걸어가야만 했던 것이죠. 그곳에는 전도자 빌립의 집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전도자 빌립은 초대교회가 세웠던 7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죠. 이 전도자 빌립은 초대교회 핍박이 오자 많은 성도들이 흩어질 때 그도 흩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과거 블레셋 영토였던 그 블레셋 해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 해변 길로 쭉 올라가서 이제 가이사랴에서 정착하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예언하는 처녀 네 딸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만큼 그가 신실하게 교회를 잘 섬겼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을 보면 사도 바울 일행은 여러 날 가이사랴에 머물고 있었는데요. 아가보라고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가보 선지자가 사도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면서 이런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띠 임자가 누구일까요? 사도 바울을 말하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 의하여서 이렇게 수족이 결박당하게 될 것이다. 그 예언의 말씀을 해주었던 것입니다. 이 선지자 아가보는요, 사도행전 11장 27절에도 나와 있는데요. 당시 아가보는 안디옥 교회에 와서 천하에 큰 흉년이 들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해 주었다고 기록하고 있는 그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글라우디오 때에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아가보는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 참 선지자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아가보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이렇게 수족이 결박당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성령의 감동함을 받아서 알게 되었던 것이고, 그 사실을 바울의 일행들에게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그 자리에 아마 바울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 일행은 아가보와 함께, 그리고 가이사랴에 있었던 성도들과 함께, 아마 그 자리에는 빌립도 있었을 것이고 처녀로 예언했던 빌립의 네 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12절을 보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이렇게 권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사도 바울은 기필코 이렇게 결박당할 것이다. 사도 바울도 성령님으로부터 그 음성을 들었고, 사도 바울의 일행은 에베소 장로들에게 그 말을 한 것을 다 듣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두로에서 또한 두로에 있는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함을 받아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어떻게 될 것인지 다 말해 주어서 이미 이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했던 일행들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가보 선지자까지 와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결박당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해주니까 사태가 이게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가볍게 처음에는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핍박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때로는 옥에 갇히기도 하고 돌에 맞아 죽을 뻔하기도 하고 또 매를 맞기도 하고 쫓겨나기도 하고, 그래서 으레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을 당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사도 바울의 일행들은 당연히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아가보 선지자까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수족이 다 결박되어서 꼼짝달싹할 수 없을 정도로 될 것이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해주자 사태가 이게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니구나. 이것은 단지 결박당하고 감옥에 갇힐 정도가 아니라 죽음을 초래할 수도 있는 그 위기가 바울에게 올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태가 심각하구나 해서 사도 바울에게 모두 다 찾아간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올라가지 말라, 그렇게 권했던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13절을 보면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울면서 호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너무나 사도 바울을 아끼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예루살렘에서 죽으면 어떻게 하나 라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울면서 사도 바울을 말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왜 너희들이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라고 말하죠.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예루살렘에서 죽는다라는 예언을 한 사람은 없었어요. 사도 바울도 죽는다라는 음성을 듣지는 않았습니다. 결박과 환난이 있을 것이다, 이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사도 바울도 사태가 심각하구나, 내가 예루살렘에서 환난을 당하게 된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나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두로에 있는 제자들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주셨고 아가보 선지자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주셨으니 이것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구나. 죽음도 대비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사도 바울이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아무리 사태가 심각하게 바뀌게 된다 할지라도 나는 예루살렘에 가겠다. 그렇게 말을 한 것이죠.
결국 14절을 보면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각오한 사도 바울에게 그 누가 안 된다라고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사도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가도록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가도록 그렇게 허락해 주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결박과 환난 혹 죽음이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을까? 보통 사도 바울의 사역의 방법은요, 핍박이 오면 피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늘 사역의 방법이었습니다. 핍박이 오면 이제 떠날 때가 되었구나, 늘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짧게는 몇 주, 길게는 2년 넘게 그렇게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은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까지도 짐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을까라는 질문을 우리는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죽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죽을지라도 복음을 전하고자 했던 그의 마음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곳이었죠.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고난의 현장 아니었겠습니까? 이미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많은 핍박 때문에 성도들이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고, 예수님의 제자들 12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안전하게 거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몇몇 사도들 외에는 다른 제자들도 다 뿔뿔이 흩어져서, 물론 흩어져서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는 했지만, 그 예루살렘은 극심한 핍박이 있었던 곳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곳이고, 초대교회는 흩어져서 예루살렘 교회가 많은 어려움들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극심한 기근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더욱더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생각해보면 늘 마음에 미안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했던 그 장본인이 본인 아니었겠습니까? 그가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었을 때에, 사울이라고 불려졌을 때에 교회를 얼마나 많이 핍박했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그의 이제 말년이 다가오지 않았어요. 지금 이때 나이는 거의 한 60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61, 2년 이렇게 60대 초반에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순교를 당하지 않았어요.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때였기에 마지막에 내가 죽더라도 내가 그토록 핍박했던 그 예루살렘 교회, 교회를 지금도 유대인들이 핍박하고 있고 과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그 고난의 현장, 그 고난의 현장에 그는 가서 마지막에 그곳에서라도 증인으로서 쓰임 받고 싶었던 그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죠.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런 말씀이 있죠. 이 말씀에 따르면 그는 사마리아와 유대, 유대는 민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끝, 여러 이방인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사마리아 온 유대 땅끝에서는 이미 증인으로서 사역을 감당할 만큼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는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던 것이거든요. 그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이 말씀을 정말 이루고 싶었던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만난 이후부터 근 30년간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또 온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그 고난의 현장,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던 그곳, 지금도 핍박당하고 있는 그곳에서는 내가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구나. 실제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을 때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처음에 예루살렘에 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하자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제대로 예루살렘에서 증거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갔을 때에는 자기가 어떻게 선교했는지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선교 보고하기 위해서 갔던 적이 한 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방인들을 율법의 굴레를 매게 해야 할 것인가 아니면 자유를 줄 것인가, 이 논쟁 때문에 또 한 번 간 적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에 간 기록은 한 3번 정도 나와요. 어떤 업무차 간 적은 있었어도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정말 목숨 걸고 복음을 증거해 본 적은 사실 사도 바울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마지막에 예루살렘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닮고자 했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에서 고난 당하실 걸 다 아셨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을 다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회피하지 아니하시고 예루살렘으로 가셨고, 거기서 유대인들의 모함을 받아서 불법적인 신문을 받으시고 또 사형언도를 받으셔서 결국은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그러한 것을 모르고 예루살렘에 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 알고 죽을 줄 알고 예루살렘에 가셨던 것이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도 다 아시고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 지셨는데 내가 예루살렘에서 내가 어떻게 될지 내가 안다고 내가 피할 수 있겠는가? 적어도 내 마지막 인생은 예수님을 닮아야 되지 않겠는가? 예수님처럼 죽음과 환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묵묵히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나도 내 인생 마지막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무 생각도 없이 갔다가 결박과 환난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그랬던 것이 아니라 이미 사도 바울은 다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어떤 고난이 있을지, 설령 죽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마음을 사도 바울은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처럼 나도 예루살렘에 가서 어떠한 환난을 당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죽을지 모르겠지만 주님처럼 나도 죽겠다, 이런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인생의 마지막을 순교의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마치고 싶었던 것이죠. 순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가 그만큼 예수 만나기 전에 지은 죄가 너무 컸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었겠지만, 그가 이러한 마음을 갖게 된 것은 성령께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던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았기 때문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마쳐야 할 사명, 예루살렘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을 마치려 하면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모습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 있지요. 어떤 분들은 그곳이 가정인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 홀로 믿는 분들 중에는 가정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남편에게, 부모님에게, 자식들에게 핍박을 받고 구박을 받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들도 홀로 신앙생활하면서 참 남편 눈치 보고 자식 눈치 보고 부모님 눈치 보는 분들도 있어요. 그곳은 예루살렘과 또 같은 곳이죠. 그분에게 있어서. 어떤 분은 그곳이 직장인 경우도 있죠. 직장생활 하려다 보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 수는 없고, 또 신앙인으로서 신앙 지키려다 보니까 은근한 핍박, 은근한 조롱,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겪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회피하면 안 됩니다. 비록 그곳이 나에게 있어서 고난을 주고 나를 핍박하는 그곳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은 성령 받아야 사실은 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성령 받아야 사실 그 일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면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무리 내가 삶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주시는 권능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성령 충만하여서 어떠한 고난과 어떤 환난, 설령 죽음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회피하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그까짓 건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으로 사는 인생이 복된 인생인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런 마음으로 정말 죽으면 죽겠다. 예루살렘 가서 나는 내 마지막 사명 감당하기를 원한다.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함 받아서 우리에게 있어서 고난의 현장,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죽음의 현장, 죽음으로 몰아가는 곳이라 할지라도 결코 외면하거나 회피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으로 이 밤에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한 곳은 그곳에서 환난과 핍박이 기다린